자, 이 무더운 대낮에 제가 애리조나까지 와서 어딜 가느냐? 바로 오늘은 코파 아메리카 조별 예선 경기 중 하나인 콜롬비아 대 코스타리카 경기를 보러 갑니다. 이 콜롬비아 하면 그 선수가 유명하죠. 하메스 로드리게스. 이 선수 보는 게 굉장히 기대되고, 아, 이 유니폼 어때요? 아주 예쁘지 않아요? 아, 근데 어쨌든 지금 밥 먹고 이제 콜롬비아 대 코스타리카 경기가 열리는 스테이트팜 스타디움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근데 지금 여기가 애리조나 지금 몇 도냐면 거의 40도 가까이 되거든요? 지금 아직 오전밖에 안 됐는데, 아, 죽겠네요. 여기 애리조나 비도 안 오고 맑아서 좋긴 한데, 아, 여름에 오는 건 진짜 비추. 어쨌든 지금 이제 밥도 다 먹었겠다. 바로 콜롬비아 경기를 보러 가겠습니다. 콜롬비아 대 코스타리카 경기를 보러 가겠습니다. 그러고 보니 저기 체이스 파크? 아, 체이스 필드? 바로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의 홈구장이죠. 그래서 사실 제가 이 모자를 쓴 이유가 있는데, 바로 오늘 축구 경기가 끝나자마자 부랴부랴 달려와서 야구 경기도 볼 예정이기 때문에 이렇게 모자를 쓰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 가방에 유니폼도 있고요. 어쨌든 오늘 바쁘게 잘 움직여 보겠습니다. 아, 근데 신나긴 하네. 솔직히 바쁜데 신나네. 밥도 잘 먹어서 지금 포만감도 있고 힘도 나고. 어쨌든 vamos. 아니, 근데 솔직히 걱정되는 게 어제도 낮에 돌아다녀 봤거든요. 와, 43도까지 올라가던데? 아, 이 상태에서 경기를 볼 수 있을까가 첫 번째로 걱정이고, 두 번째로 선수들이 <laughs> 이 날씨에 뛸 수 있는 건가? 나 솔직히 이게 가장 의심스러워. 왜냐하면 한 이 온도가 저녁 때까지 안 떨어져요. 진짜 거의 한 40도 육박해요. 저녁 때도. 오죽하면 바람이 부는데 더워. 아니 뜨거워. 와, 진짜 죽겠더라 어제 진짜. 그래서 와, 내가 어제 물하고 막 소다를 몇 개 마신 건지 모르겠어. 어쨌든 아, 경기가 있으니까 가야죠. 어쩌겠어요. 안 그래요? Vamos.
ASU Downtown Campus. Exit to left.
Que los pasajeros salgan dos semanas antes de votar.
일단 저는 트램에서 내렸는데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여기서 저쪽으로 건너서 70번 버스까지 타야 되는데 우선 버스 타러 가보겠습니다. 아, 근데 환승하는 거 좀 많이 귀찮긴 한데 그만큼 거리가 먼 경기장이기도 하고 그래도 뭐 어쩔 수 있겠어요. 콜롬비아 경기를 볼 수 있다는데 가야지. Vamos. 저쪽으로 건너면 버스를 탈 수 있는데 여기서 식당에서 맛있는 냄새가 자꾸 나네요. 하지만 나는 이미 점심을 먹었기 때문에 소용없지. <laughs> 근데 여기도 세븐일레븐이 있네요. 아니, 세븐일레븐은 어디서나 다 있는 것 같은데 참 신기하다. 저번에 아르헨티나 경기를 보러 갔을 때도 세븐일레븐을 봤는데 오, 세븐일레븐 구경하다가 신호를 놓칠 뻔했네요. 그래도 nice. 하지만 신호를 안 놓쳤지. 이거 완전 lucky 비키잖아. Lucky 비키잖아. 아, 근데 지금 더운 바람 불기 시작했는데 어떡하지? 아, 진짜 경기장 가서 많이 걱정되긴 하는데 뭐 어떻게 하겠어요? Vamos. 진짜 어떡하지? 지금 너무 더운데 슬슬 정신 나갈 것 같은데 그래도 vamos. Vamos 콜롬비아.
<laughs> Vamos.
Vamos, vamos, vamos.
Can work.
어.
Sí, estaba hablando con él.
네, 지금 막 내렸는데요. 이제 바로 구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와, 오늘 muy calor 진짜 엄청 덥네요, 진짜. 아, 지금 44도인데.
Ok, ya, ya te adhería.
I think this is stadium, right?
Yeah.
Wow.
오케이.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스타디움까지. 아, 근데 진짜 많이 덥긴 하다. 그래도 아까 그 친구가 말해주길 이 경기장에는 에어컨 같이 틀어준다고 해가지고 크게 걱정은 안 하고 있는데, 하긴 이 날씨에 45도인데 뛰면 선수들 쓰러져 진짜. 진짜 이 날씨에 뛰면 선수들 무조건 쓰러져요 진짜. 어쨌든 거의 경기장도 다 왔으니 한번 힘내서 가보겠습니다. 저는 우선 스테이트 팜 스타디움, 그러니까 콜롬비아 경기가 열리는 경기장에 왔는데, 와, 근데 여기도 열기가 장난 아닌데 그냥 둘 다 둘적인 측면에서 열기가 엄청나네요. 아까 봤듯이 이제 콜롬비아 팬들의 열성적인 파티와 같은 응원 때문에도 열기가 대단했고, 그리고 그냥 지금 45도라서, 아, 44도라서 일단 오늘은 빨리 경기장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너무 더워. 나 지금 죽겠어. 아, 그러고 보니 여기가 애리조나 카디널스라는 미식축구팀 구장이기도 하구나. 하긴 메트라이프 스타디움도 뉴욕 자이언츠하고 뉴욕 제츠 구장이기도 했는데, 아마 이번 대회는 이렇게 미식축구 구장에서 많이 열리는 것 같더라고요. 아마 다음 월드컵 때도 그럴 것 같고. 아, 이미 메트라이프 스타디움은 결승전 장소로 선정되었지? 여기 근데 스폰서가 현대야? 역시 대한민국 뽕 차오릅니다. 진짜 국뽕 오릅니다. 오, 근데 400층으로 바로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 있네요. 제가, 아, 400층이 어쨌든 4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 있네요. 어쨌든 제가 마침 4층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이렇게 편리할 수가. 아, 너무 좋네요.
내 좌석이 431번이니까 오케이, 저기로 가면 되겠다.
Could be without a thrilling celebration. Soccer is made up of compliments. That's why the best airlines in South and North America continue flying together to
아, 근데 직원분께서 제 티켓 보더니 제가 앉아야 될 곳은 좀 더 아래라고 하네요. 어? 좀 더 아래면 솔직히 나쁘진 않은데? 어쨌든 저야 개이득이죠 뭐. 바로 가봅시다. 여긴가? 느낌이 여긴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다시 경기장 입장 씬을 찍어보겠습니다.
Por favor, Leo, invita a
느낌? So amazing. 와, 일단 시원한 것부터가 너무 좋고 그것보다도 와, 여기도 메트라이프 스타디움만큼 진짜 웅장하네요. 진짜 대만족. 와, 일단 더운 길 왔으니까 우선은 선수들 나올 때까지 좀 시원하게 쉬어보겠습니다. 진짜 죽을 것 같다.
Número 16, Jefferson Lerma. Número 17, Gallo. Número 15, Francisco Calvo. Número 17, Warren Madrigal. Número 21, Álvaro Zamora. Y el número 22.
El equipo está a punto de salir. ¿Y dónde están los ticos? Venga Costa Rica. Partidazo que se espera. Colombia contra Costa Rica. A punto de salir al terreno.
이번에는 칠레에서는 브라보가 선방을 하더니 이번에는 코스타리카 키퍼 세케이라 이 선수가 또 선방 퍼레이드를 할 준비를 하고 있네요. 내가 뭐 땡인가? 아 진짜 미치겠네요 진짜로. 와. 그나저나 콜롬비아가 몰아치고 있긴 한데 근데 도통 마무리를 못하긴 하네요 진짜. 뭐가 문제지? 아, 생각해보니까 팔카오 있었어야 되네. 팔카오가 있었으면 지금 한 두 골은 넣었을 텐데 인정하시죠?
와, 경기 참 진짜 재밌네요. 와, 3대 0까지 지금 콜롬비아가 3대 0으로 앞서나가고 있어요. 대박. 아마 근데 시간상 더 골을 넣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저는 아쉽지만 이제 애리조나 디백스의 경기를 보러 가기 위해서 경기장을 빠져나왔습니다. 여기서 한 거의 2시간 정도 되는 거리를 가야 되기 때문에. Sorry? 아, 오케이. Sorry. 올라올 때만 에스컬레이터를 이용할 수 있었고 내려갈 때는 이렇게 비탈길로 내려가야 되네요. 어쩔 수 없지. 어쨌든 저는 이제 애리조나 디백스의 경기를 보러 가기 위해서 그래서 이렇게 경기장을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아마 콜롬비아가 오늘은 그냥 이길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진짜 경기력이든 관중의 응원이든 진짜 여러모로 더 재밌었네요. 진짜 다음에도 콜롬비아 경기를 보러 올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어쨌든 이제 저는 애리조나 디백스의 경기를 보러 가기 위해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거 쉽지는 않다. 하루에 축구 경기, 야구 경기 한 번에 직관하는 거. 어쨌든 그 어려운 걸 제가 해보겠습니다. Vamos!
Nuestra principal prioridad es que usted tenga una experiencia segura. Diríjase con algún miembro del personal del estadio.
Please stand back from the platform edge. Allow passengers to exit.
저는 시간 맞춰서 체이스필드에 잘 도착했고, 그런데 이제 오늘 체이스필드에서 열릴 애리조나 디백스의 경기는 영상으로 따로 담지는 않을 것입니다. 물론 따로 인스타에 올릴 영상들은 담을지 몰라도 일단 유튜브에 올릴 영상은 따로 안 담으려고요. 그래서 자세한 내용은 나중에 제가 출판할 책을 보시면 됩니다. 오케이, 알겠죠? 그럼 이만 바이바이.